이런 식으로 했었죠? 어디선가 열쇠가 열린 소리 났대. 오케이, 좋았어. 아, 좋았어. 지금 일단 여쪽에 바로 세이브하고요. 여기가 최상층인 것 같아. 그러니까 거의 다 왔다는 뜻이겠죠? 가자. 안녕. 어, 왠지 굉장히 뭔가 나른하게 얘기해야 될 것 같다, 이 양반은. 안녕, 뭐 이런, 이런 식으로. 책이 있는데? 수다쟁이 꽃들이라는 이름의 책이 있다. 그녀들은 아름답다. 그리고 수다쟁이다. 그녀들의 특징을 여기에 적어둔다. 새하얀 꽃은 이 뜰 안에 꽃 중 가장 아름답다. 비를 맞으면 신기하게도 꽃잎이 빛난다. 어. 붉은 풀은 박식하다. 허나 그녀들은 항상 거짓말을 하므로 대화를 나눌 때는 주의가 필요하대요. 어. 노란 꽃은 사랑스럽지만 모난 성격이다. 이 꽃에서 얻을 수 있는 가루는 사람을 죽일 수도 살릴 수도 있는 고급 약재가 된대요. 아, 오케이 오케이. 정리하면 이제 새하얀 꽃은 이제 짱짱 아름답고 짱짱거리고, 이제 흰 꽃은 짱짱걸 그리고 빛이 난대요. 이제 빨간 풀은 이제 똑똑한데 거짓말쟁이. 그리고 이제 아이고 <laughs> 노란 꽃. 노란 꽃은 굉장히 사랑스러운 성격인데 어, 모난 성격이래. 그리고 이제 가루를 준다고 합니다. 오케이, 가자. 위쪽으로 한번 가보고. 기분 나쁜 식물이 길을 막고 있대. 오, 끝이 보이지 않는 큰 구멍이 있대. 어, 끝이 보이지 않는 큰 구멍이 있다고 하네요. 열쇠 걸려있다. 약을 약을 뭐 어떠라고. 열쇠 걸려있다. 어? 안에서부터 누군가의 신음소리가 들린대요. 말을 건다? <laughs> 약, 자네 약을 가지고 있는가? 이거 약쟁이 아니야 이거? 약쟁이잖아 이거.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건 뭐야? 금속 세 장이 있다. 상태를 살펴본다. 무언가가 힘없이 날아오르고 있대. 문을 연다? 견고히 열리지 않아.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여기 무슨 이상한 풀이 있는데? 붉은 풀이 아까 그 거짓말쟁이라 했죠. 똑똑한데? 똑똑한데 이제 거짓말쟁이라고 그랬어요. 소곤소곤 얘기하고 있다. 뭐 얘기 안 하니? 너희들 존재 자체가 거짓이야? <laughs> 너희들 너희들 존재 자체가 거짓이니 이거? 이거 아니, 여기 안쪽엔 약쟁이가 있고 지금 누군가 갇혀있어요. 지금 누군가가 계속 갇혀있고요. 다른 길로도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위쪽으로 가볼까?
녹색은 새가 먹어. 뭐야? 기분 나쁜 식물이 길을 막고 있다? 약쟁이 갇혀있고. 그리고 아까 그 하얀 꽃이 이게 그 굉장히 아름다운 꽃이고 물에 닿으면 빛, 어 뭐야, 빛을 발한댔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이쪽에서 비를 내리게 하는 건가? 비를 내리게 해서 저거 꽃잎에 닿으면 이제 빛이 나는 건가 이게? 오, 이 뭐야 이거? 무슨 민들레가 있는데? 진짜 안절부절하지 말라고. 그 아이만 없다면 우리들이 여기서 가장 아름다운 꽃이 될 텐데. 그렇지. 어머, 당신 꽤 굵은 팔이 나 있네요. 그렇죠. 식물들은 이게 팔이 안 굵으니까. 누가 그 아이를 뿅해주지 않으려나? 그렇게만 된다면 그래. 우리들의 머리에서 나오는 가루를 조금 나눠줄 텐데. 오케이. 누구, 누구를 뿅하라고? 이거? 오! 깜짝이야. 마녀의 일기. 피로 얼룩져 있죠. 한 여성이 놀러왔다. 금색 머리를 따은 귀여운 소녀. 난데? 내가 놀러왔다고? 진짜? 지금 놀러온 손님 대접 이렇게 하나? 지금, 지금 이거 본인 누구야 이거? 본인 데리고 와 이거. 커다란 개조시가 있다 이거. 시계는 소리와 함께 시간을 가리키고 있다. 지금 세 시죠, 세 시. 세 시에요, 세 시. 건드려본다. 뭐. 우. 야. 아니, 이거 건드렸다고 이렇게 죽는 게 어딨어 이게. 아니, 이거 건드렸다고 이렇게 죽는 게 어딨냐고 이거는. 아, 이제 너무하잖아 이거. 이거는 건들면 안 되고. 아, 여기서 뭔가를 해결해야 되나 이거? 이제 시계가 먹방을 해. 이제 하다 못해. 깜깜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 여기 무슨 손전등 같은 걸 가져야 될 것 같고. 꽃을 뿅하면 너도 죽어. 뭐야, 뿅하지 말란 뜻인가? 죽이라는 거겠죠. 음, 아까 여기 책, 책 그게 있는 것 같은데. 수다쟁이 꽃들이란 이름의 책이 있다. 읽는다. 흰색 꽃. 흰색 꽃은 이 뜰 안의 꽃 중 가장 아름답다. 비를 맞으면 신기하게도 꽃잎이 빛난다. 빨간 풀. 붉은 풀은 박식하다. 허나 그녀들은 항상 거짓말을 하므로 대화를 나눌 때 주의가 필요하다. 그리고 노란 꽃. 노란 꽃은 사랑스럽지만 모난 성격이다. 어, 이 꽃에게서 얻을 수 있는 가루는 사람을 죽일 수도 살릴 수도 있는 고급 약재가 된대. 어... 얘를 지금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안녕. 뿅한다. 오! 죽었어. 야, 꽃을 뿅하면 나 죽는데, 죽는다는데? 뭐 아이템 같은 게 필요한가 이거?
어, 아니 뭐 이제 이런 게 바뀌나? 약을 이제 약쟁, 약쟁이, 어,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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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쟁이 no no, 약쟁이 no no. 아, 이제 타비, 타비바로 no no, 타비바로 no no, 약쟁이 no no. 어이, 어이, 어이. 뭐야? 가온하게 누군가 침 뱉었어. 아니, 아니 침 뱉는 거 아닙니다. 이거, 이거 아무리 그, 그거 한다고 해도 침 뱉는 거 아니에요. 어? 꽃을 뿅하는 법을 듣고 싶어? 듣는다. 뽑아내는 방법, 꺾는 방법, 어느 쪽도 올바른, 어, 뿅하는 법. 세 가지 방법 중 어느 것도 올바른 뿅하는 법이 아니야. 그러니까 꽃은 뿅하는 건 그만둬. 그러니까 이게 얘들이 아까 거짓말한다 그랬죠? 어, 올바른 쪽도, 그러니까 세 가지 방법 중에 어느 쪽도 올바른 이게 방법이 아니래. 그러니까 어느 쪽도 올바른 방법이 아니라는 것만 거짓말이지. 오케이. 어느 그 중에 방법이 있는 거겠죠? 뜯어내는 것과 뽑아내는 방법 중에 적어도 하나는 올바른 그거 하는 법. 뭐야 그러면 이제 뭐야? 아까 빨간색 있었는데 그거 아니야? 이거 두 개가 이제 다 적어도 하나는 올바른 방법이랬는데 일단 방법이 두 가지는 아닐 거 아니야. 한 가지일 텐데. 그럼 이거 이거 뭐야? 이쪽에 얘가 뭐야? 꺾는 방법이네. 오케이 오케이. 꺾는 방법이네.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얘, 얘 설명도 보면은 얘도 설명도 보면은 뽑아내는 방법, 꺾는 법도 어느 쪽이든 올바른 방법. 근데 여기서는 어느 쪽이든이라 그랬으니까 둘 다 옳아야 돼. 둘 다. 둘 다 옳아야 돼요. 둘 다 옳아야 되는데 둘 다 옳, 옳을 순 없겠죠. 방법은 하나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마 방법이 이제 꺾는 방법이 될 것 같아요. 아하, 역시나 이거 논리적인 생각. 쩔죠. 뭐야? 누가 여기 앉아 계신데? 안녕하세요. 작은 두개골이 의자에 놓여져 있다. 가져갑시다. 뭐야 이거? 보통 이거 건드리면 죽던데 이거. 이거 잘 가져간 거 맞죠 이거? 오케이. 방금 꺾는, 꺾는다. 이겁니다. 오! 깜짝이야. 기이한 소리를 지르며 아름다운 것은 숨을 거뒀다. 오케이. 심한 짓을 하는구나. <laughs> 지금 지금 이게 가만히 있다 하는 소리가 심한 짓을 하는구나. 이, 이 소리 하고 있어 이제. 오케이. 자, 들렸다. 그 아이의 추악한 목소리가 <laughs> 들렸다. 야, 이거 이거 자막 좀 신경 쓰셨네 이거. 뭐 뭐야? 주시기로 약속을 했어? 야, 오케이 오케이. 아까 그 너 누구랑 앉아 있었니? 말이 없네. 묵비권 행사하고 있어요 이 양반이. 그렇죠. 묵비권 행사 가능합니다. 루트해야 된다고? 아, 이미 있네. 이미 있네. 아까 이게 약이 된다고 했어요. 약이. 이 백회색 가루가 약이 된다고 했으니까 이걸 약쟁이한테 가져, 가져갑시다. 약쟁이. 말을 건다. 자네, 자네 약을 가지고 있는가? 가, 가지고 있습니다. 오케이. 이거, 이거 주세요. 약. 약쟁이, 약쟁이가 약을 먹어야죠. 감옥 안에 사람이 덤벼들 기세로 철창을 붙잡고 흔들, 흔들었대. 이, 이봐. 그걸 어서 넘겨. 약쟁이가, 약쟁이는 약쟁이지. 약을 준다.
철장 사이로 베켓에 가루를 넣었대. 누가 빠르게 가루를 손에 쥐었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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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맙소사. 그, 그게 없어. 그게 없으면, 그게 없으면 피울 수가 없잖아. 구름 과자. 아유, 참. 이 아무래도 그 뭐야, 파이프 같은 게 필요한가? 그래서 뭐 저거를 그냥 먹는 게 아니라 뭔가 이렇게 태워서 먹, 먹으려는 그런 것 같은데 이제? 피운다고 얘기하는 거 보니까. 철장이 넘어져 문의 잠금고리가 느슨해져 있대. 문을 억지로 연다? 세 장의 문을 억지로 열었다. 이거 뭐 쫓아오는 거 아니야? 오! 보이지 않는 무언가가 날아갔다. 어, 오케이 오케이. 나중에 얻을 수 있다고. 그리고 붉은 풀이 소곤소곤 얘기하고 있다. 지들 때문에, 니들 때문에 하얀 꽃 죽었는데 지금 아무런 죄책감도 못 느끼고 있어. 뭐 안 나오겠죠? 피울 수 있는 물건. 아, 어둠에 숨겼어. 뭘 어둠에 숨겼니? 이건 아까 읽은 책이고. 어, 뭐야? 어? 지날 수 있네? 오케이 오케이. 세이브. 세이브 먼저 하고. 이제 제가 저분을 진짜 약쟁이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약쟁이로 이제 만들면 이제 드립을 적-, 적당히 쳐야 되는데 이제 드립 못 치면 어떻게 하지? 걱정된다. 물은 두개골이 봉인하고 있어. 오래된 항아리가 있다. 세이브했으니까 손을 넣어본다. 두개골이 들어있다. 오케이, 두개골을 얻었다. 오케이, 지금 두개골 얻었죠. 두개골을 두 개 얻었네요. 내 이름 비올라였네? <laughs> 처음 알았다. <laughs> 비가 올라나? 아, 참. <laughs> 이건 뭐야. 두개골이 오른쪽을 향해 있다? 정면을 이제 그거 하고 있다? 음, 오케이 오케이. 뭐 여기다 해골을 넣는 거야? 해골을 넣는 건가? 아, 넣을 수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거 뭐야? 퍼즐 풀어야 되나? 일단 이렇게 두고. 오케이 오케이. 두고요 바로. 이제 일단 세이브하고, 저거 어차피 나중에 바꿔놓으면 될 것 같아요 저거. 예. 뭐 순서가 있는데 아직은 그 순서를 어떻게 푸는지 모르니까. 어. 아휴, 내가 아까 이 꽃을 죽였죠? 흰 꽃잎이 떨어져 있다는데? 죽는다. 오케이, 꽃잎을 얻었다. 오! 안녕 까마귀야. 깍! 깍! 지금 깍거리고 있죠 지금 계속 까마귀가. 어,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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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해골병사란 이름의 책이 있다. 어느 옛날 병사가 있었습니다. 그의 나라는 멸망했지만 그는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또한 자신이 죽었음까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 병사는 죽어서 여전히 순찰 돌고 있죠. 성의 한가운데 서서 정면, 오른쪽, 왼쪽, 정면, 오른쪽, 왼쪽, 땡땡땡 으로 머리를 계속 돌리고 있습니다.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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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방향으로 한다고?
정면 오른쪽 왼쪽, 정면 오른쪽 왼쪽. 오케이 오케이. 정면 오른쪽 왼쪽. 아 잠깐만. 오우 야 이거 색이 진해졌어 방금. 이거 먹자 이거. 어. 오, 얘 뭐야? 어, 어, 빈병 가져가. 오, 잠깐만, 잠깐만. 오, 야, 색이 좀 더 진해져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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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개골이 들었다. 가져가. 이동해. 야, 이동해. 야, 뭐야 뭐야? 이거 이건 뭐야? 독소 발생 중 색깔이 없는 구두로 지나갈 것. 가자. 도망가 도망가. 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 자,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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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오케이. 세이브 우선 하고. 얘들 짱 좋아하는데? 노란 꽃이 즐겁게 수다를 떨고 있대. 그리고 이제 어떻게 하는 거지? 빈병? 음... 뭔가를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러면서 이제 물은 두개골이 봉인하고 있대요. 일단 대기. 그리고 이쪽에다가 일단은 당장 그냥 해골 채워넣읍시다. 이거 해골 정말 보게 된다. 그리고 이제 남은 이거 두개골 하나를 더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남은 두개골을 이제 하나 더 찾아가지고 이제 마지막으로 저쪽에서 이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바로. 자, 그러고 이제 뭐야, 찻장과 과자통이 배치가 되어 있대. 음, 꽃, 수다쟁이 꽃들아, 너희, 너희들이 가지고 있니? 좋아. 이게 장치되어 있다. 푹신푹신한 침대. 책상 밑에 살펴본다. 두개골이 떨어졌대. 오케이. 줍는다. 나이스. 오, 무슨 피가 있는데? 저 피는 못 읽고. 나이스. 오! 아까 이거 그 뭐야, 나를 꼬드겼다고 하는데.
한 여성이 놀러왔다. 금색 머리를 닿은 귀여운 소녀.
나를 납치했다고 하는 거죠? 예, 저거를 하고 이제 저거를 이제 퍼즐을 풀면 될 것 같아, 내가 볼 때. 오케이. 바로바로 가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물은 두개골이 봉인하고 있어. 무, 무슨 물? 이게 규칙이 뭐지? 아까 가운데부터 시작한다 했었죠? 정오웬. 아, 이리 하는 건가? 잠깐만. 정웬, 그니까 가운데부터 가는 건가 지금? 가운데가 정면이죠. 가운데 정면이니까 이제 어... 어 잠깐만. 여기 정오웬. 아, 세이브 한번 오라고? 세이브 한번 하고 오라고? 오케이 오케이. 세이브 한번 하고 올게요. 오케이, 세이브하고 왔습니다. 자, 이쪽이 정면 오른쪽 왼쪽. 정면? 에, 정면인가?
정면, 오른쪽, 왼쪽. 오케이, 오케이. 이거 맞네. 정면, 이제 이쪽에서 오른쪽, 왼쪽, 정면, 오른쪽, 이거네. 맞다, 맞다. 왼쪽. 그리고 정면, 오른쪽, 왼쪽. 정면, 정, 정, 왼, 오른쪽, 왼쪽. 어, 마, 맞나? 이거 맞나? 잠깐만요. 정면, 왼쪽, 오른쪽이 아니야 이거? 이거 뭐야? 얘는 뭐야 그러면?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이게? 이렇게? 이렇게 소용돌이 형태로 이렇게 돌아가는 건가? 어, 난 이게 이건 줄 모르고 맞췄는데? 일단 해. 당겨. 근처에서 물 흐르는 소리 나왔다. 아, <laughs> 저기 된지 안 된지 모르겠는데 일단 됐죠. 일단 된지 안 된지 모르겠는데 일단 된 것 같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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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어, 잠깐,
잠깐, 잠깐만요. 잠깐만요. 살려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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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무서워. 그렇지. 어, 예, 완전 깜짝 놀랐어. 어, 짱짱 놀랬다. 뭐야? 아, 이제 여기 물이 흐르는구나. 오케이.
아빠가 죽어버렸어.
아, <laughs> 아까, 아까 그 개구리들 그건가? 아까 그 개구리들 그런가? 음, 일단은 한 스테이지 깼으니까 세이브하고. 저런 거 진짜 깜, 깜, 아, 그러니까 깜놀해서 튀어나온 애들이 진짜 답이 없어. 저런, 저런 거는 진짜. 저런 거는 진짜 뽀록이 터지면서 하는데 뽀록이 안 터지면 죽어 무조건.
아빠가 죽어버렸어.
아, 내가, 내가 죽인 거예요, 내가?
아빠가 뱀에, 아,
<laughs> 예, 맞는 거 같은데 이거. 오! 뭐야 이거? <laughs> 에, 뭐야 이거? 예상치 못했는데 그냥 죽었네? 그러네. 내가 한 가장 <laughs> 한 가정의 가장을 죽였네요. <laughs> 이게 뭐야 이게. 깜놀했네. 물이 있는데? 뭐 이제 꽃잎을 이제 물에 넣는 건가? 꽃잎에 물이 닿으니 일순간 희미하게 빛났대. 일순간 희미하게 빛났대. 아, 꽃잎을 병에 넣는다 이건가? 오케이. 꽃잎을 병에 넣었다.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오케이. 그러고 이제 여기다 물을 넣으면은 아, 병이 빛이 나기 시작했어. 이게 그러니까 이게 손전등 대용인 거지. 이게 이게 손전등 대용인 거죠 이게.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이제 아까 그 뭐야, 밑에 안 보이는 방 있었잖아요. 안 보이는 방. 안 보이는 방 있었으니까 그 안 보이는 방에 가서 할 수 있을 것 같아. 오케이, 됐다. 비, 내가 빛이 난다. 좋았어. 뭐야,
먼지투성이가 된 더러운 옷장이 있다. 안에는 아무것도 없다.
책상 아래를 살펴본다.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없는 방을 왜 만들어 놓은 거야 이거? 괜히 이거 뭐야. 오! 야, 무슨 피가 있는데? 글씨인가? 오, 야, 장난 아니야 이거. 오, 무슨 석고상이 있어 여기. 미로인가? 오! 오! 오래되어 보이는 관이 놓여있대. 뚜껑 열어본다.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다. 오. 오래돼 보이는 관이 놓여있다. 뚜껑 열어본다. 뚜껑이 묵직해서 열리지 않는다. 오, 뭐야? 이거 앞으로 살짝 나왔죠 저거 지금? 동상이? 동상이 완전 앞으로 살짝 나왔어요.
먼지투성이가 된 더러운 옷장이 있다. 안에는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없는데? 이걸 다 뒤져보면 나올라나? 어, 서랍 속에 뭔가 들어있대. 가져간다. 가져가자. 옥파이프를 얻었어. 오케이. 옥파이프를 얻었죠? 옥으로 만든 훈련 파이프. 좋습니다. 뭐야? 아까도 있었나? 아까는 없었던 것 같은데? 오! 야, 뭐야? 타임 어택이야? 아, 안 들려지는데? 아, 아, 가면 안 돼. 오, 야, 뭐야? 야, 옮길 수 있어. 열면 안 될 것 같아. 열면. <laughs> 야, 잠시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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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잠시만요, 선생님. 선생님. 어, 야, 자, 나 목이 살아있어, 전부 다. 전부 다 목이 살아있다고. 야, 어, 야, 뭐가, 뭔가 오고 있어, 뭔가. 야, 뭔가 오고 있어, 뭔가. 야, 뭔가 오고 있다고, 야, 이거. 야, 이거 뭔가 오고 있어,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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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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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잠깐만. 가고 있는 거 맞아? 잠깐만. 뭐야?